안녕하세요. 류재성 목사입니다. 오늘 저희는 누가복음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얽힌 일화를 읽었습니다. 예수 탄생이라는 복음서 안에서 상당히 다양한 인물들과 얽히고 또 설키면서 그려지는데요. 대표적으로 우리는 동방박사, 헤롯, 뭐 사가랴, 엘리사벳, 그 밖에도 요셉과 가브리엘, 마리아, 뭐 그리고 주일학교 설교에 늘 항상 단골 손님으로 등장하는 유대의 이 목자들에 이르기까지 정말 다양한 인물들이 이 복음서 안에서 특별히 이 예수 탄생 일화 속에서 등장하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본문의 후반절에는 그 여러 가지 설화들 가운데 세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셉과 가브리엘 천사의 일화, 그리고 엘리사벳의 복중에서 뛰어노는 세례 요한, 그리고 이 마리아의 신앙 고백이 바로 그것인데요. 이 일화들은 다른 것들과 마찬가지로 전부 이 아기 예수의 탄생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탄생을 통해서 성경이 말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바로 그 아기가 우리가 오래도록 고대하고 기다리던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는 말합니다. 메시아는 자신의 복중에 있는 아기 예수라고. 그 예수가 이 노, 낮은 자를 높이고 또 높은 자를 낮추시며 이 거룩한 발로 구원의 긍휼을 베푸시리라고 그렇게 마리아는 말합니다. 한마디로 이제 곧 태어날 그 아기 예수가 바로 메시아, 곧 우리의 구원자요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예수를 어떤 분으로 만나고 있습니까? 다시금 팬데믹의 파동에 휘말려 들어간 세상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지금 누구를 기다리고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까? 노인과 바다의 저자로 잘 알려진 어니스트 헤밍웨이를 잘 아시죠? 어, 몇 주 전에도 헤밍웨이에 대해서 언급한 바가 있는데 어, 저는 본의, 아, 어, 본의 아니게도 오늘도 예, 이 소설가의 작품 가운데 하나를 통해서 어, 성탄의 의미를, 특별히 이 메시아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음, 헤밍웨이가 쓴 이 세계의 수도라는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어, 거기에 보면 탕자처럼 집 나간 아들과 그를 애타게 찾는 이 아버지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아들을 찾을 수 없게 되니까 이 아버지가 이 신문에 한 줄 광고를 냅니다. 파코야, 화요일 정오에 몬타나 호텔에서 만나자. 다 용서했다, 아빠가.
예, 아버지는 이 신문 광고대로 아들이 이 몬타나 호텔에 나와 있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곳으로 막 뛰어갑니다. 그런데 정말 그곳에 엄청난 일이 벌어지죠. 이 호텔 앞에는 파코라는 이름을 가진 팔백 명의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정말 일대 장사진을 이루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스페인에서 파코라는 이름은 정말 진짜 정말 이 흔한 이름입니다. 어, 그러나 그 광고를 보고 이 팔백 명이나 모여들었다는 것은 단순히 그 이름이 흔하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이 대문호 헤밍웨이의 초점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이 독자의 울림을 자아내려는 지점은 이 아버지의 용서를 받고자 하는 사람이 정말 그렇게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우리와 화해하는 아버지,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가 평안 가운데 살도록 우리를 오랜 곤경으로부터 건져주실 아버지. 세상에는 헤밍웨이의 소설 속에 등장하는 그 팔백 명의 파코처럼 아버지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누구나 용서받고 화해하고 위로받고 평안 가운데 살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파코입니다. 예수의 탄생을 오래 기다리던 그 상처 입은 이스라엘도, 예수 탄생의 일화에 등장했던 바로 그 시므온과 안나도, 오늘날 코로나로 인하여 온갖 어려움과 곤경 가운데 처한 저와 여러분도 우리는 모두 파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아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 자신과 동등하지만 종의 형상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아들 예수, 아기 예수, 바로 메시아 구원자, 바로 저와 여러분의 그리스도가 오늘 필요합니다. 예수가 오심을 영으로 확증하며 삶으로 증언하는 이 성탄의 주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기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오신 아버지의 위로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축원합니다.